자, 우리 하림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길잡이 오늘도 전대표 돌아왔습니다. 자, 우선 이제 지수 잠깐 보면요. 코스피가 이제 1.4%, 코스닥이 1.6% 올라가면서 850선, 코스피는 2470선에 머무르고 있는데요. 하림은 잠깐 쉬어갑니다. 그래서 이 3거래일 정도 밑꼬리 밑꼬리 달아주면서 약간 세력들의 자금 투입이 들어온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매수하기에는 세력들도 부담스러울 겁니다. 왜냐하면 시장이 지금 완벽하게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한 템포 쉬어주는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도 같이 한 템포 쉬어가면서 하림 지켜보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항상 저는 말씀드립니다. 하림 분명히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잘 따라오시면 제 영상 매일매일 보시면 하림 정확한 타점을 알아갈 수 있고요. 오늘도 마찬가지 10분 내외 영상으로 집중하실 수 있게 정리해 드릴 거고요. 마찬가지 항상 동의합니다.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알려드리고 타점을 잘 기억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립니다. 하림의 재료 이미 시장에 전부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세력의 매수만 기다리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시작 전에 채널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우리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지금 미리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다 말씀드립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급등락이 나온 이후에 이런 식으로 급등락을 나와준 이후에 지금은 약간 어떻게 해요? 누가 봐도 횡보하는 구간이죠. 하지만 이날 우리는 뭘 알아야 되냐? 힌트를 얻었다라고 저는 표현합니다. 무슨 힌트? 지금 만약에 하림이 이대로 죽는 종목이었다면 솔직히 이런 양봉, 이런 윗꼬리는 나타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이날 솔직히 시장도 좋지 않았습니다. 시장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세력들이 자금을 끌어당기면서 매수가 들어왔다는 것은 어떻게 해요? 조만간 한번 들어 올리겠다는 것을 보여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날 하림에 힌트가 들어왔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이거를 기억하시고 세력들이 어디까지 매수가 들어왔느냐 라인을 그어보니까 이날 고점이죠. 4,450원 거의 상한가 부근까지 들어갔습니다. 4450. 그리고 4450과 저점 3520 저점을 다시 한번 그어볼게요. 저점이 3520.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하나 기억하시면 좋은 게 항상 어떤 날 윗꼬리 밑꼬리가 달렸으면 그날의 중심부를 한번 그어보세요. 중심부를 계산하면 쉽습니다. 4450에 얼마죠? 3520 뭐 나누기 2 하면 되니까 3985 3985 3985. 네, 요렇게 그어보면요. 일단 우리가 하림이 더욱더 상승 추세로 돌아서기 위해서는 이날의 중심부, 즉 3985를 돌파해주는 뭐가 나와야 된다? 여러분들 제 영상 매일 보시면 알 겁니다. 장대 양봉이 나와줘야 합니다. 네, 3985원을 뚫어주는 장대 양봉이 무조건 출현돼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서 이 가격 기억하시고 항상 중심부가 중요하다 말씀드리면서 다시 돌아가서 하림을 보면 아까 중심부 3985 설명드렸죠. 그리고 항상 제가 강조하는 21선입니다. 얼마죠? 4,100원입니다.
네, 왜 21선이 중요한가? 다시 말씀드리면 20일은요, 우리가 거래일 기준으로 볼 때 20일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보면 대략 한 달입니다. 네, 1개월이에요. 그래서 한 달간의 가격을 쭉 평균해서 이동하는 선이고, 이동평균선 21선이 외국인과 기관들 뿐만 아니라 우리 하림의 세력들도 주목하는 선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21선을 세력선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 선만큼을 기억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본격적인 상승 추세가 돌아서려면 물론 이날 하루에 중심부 돌파도 중요하지만 웬만하면 무조건 21선을 뚫어줘야 돼요. 이게 뚫는다는 게 20일을 딱 터치하고 내려오는 게 아니고 20일 위에 안착하면서, 자, 20일 위에 안착하는 4,100원 위에 종가 마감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21선 안착. 여기는 꼬리가 달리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윗꼬리 밑꼬리가 달리면 안 돼요. 봉으로 채워주는 장대 양봉이 나와줘야 하림이 다시 한번 올려주려 하는구나. 누가? 세력들이. 그렇다면 우리는 세력이 올려주니까 우리는 그대로 비중 가져가면서 뭐 하면 돼요? 홀딩하면 되잖아요. 홀딩하면 되고, 만약에 솔직히 이번 턴에서 세력이 한번 먹고 나왔는데 다시 올려준다면 이 고점 충분히 뚫어줄 수 있는 자금이 들어오는 것도 우리가 계속 팔로우하면서 지켜봐야 됩니다. 무조건 고점을 뚫어준다? 이것은 너무나 뭐 운에 기대한다? 라는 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흐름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고점 뚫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 아니면 우리는 어디 하림을 어디에서는 정리를 좀 해야 되는지 라는 것들을 항상 제가 텔레그램 그리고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니까 제 영상만큼은 매일매일 보시는 게 중요하다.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모든 조건을 충족하는 선에서 하림을 뚫어주면 기본적으로 이 정도까지는 올 것 같아요. 5,300원이죠. 네, 5,300원. 왜냐면 여기도 마찬가지 윗꼬리가 두 번 정도 테스트해주면서 닫고 내려왔으니까. 그럼 여기는 당연하지만 뭐예요? 사람이 많아요. 왜냐면 항상 이럴 때 많이 개인분들 매수하잖아요. 그러니까 5,300원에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을 전부 다 소화시키면서 올리려면 지금보다 더 많은 자금이 세력들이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웬만하면 닫고 다시 한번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추세를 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고, 만약에 이 5,300원을 강하게 뚫어준다. 그러면 진짜 신고점 돌파까지도 볼만합니다. 네, 이런 것들을 제가 매일매일 영상과 텔레그램 안에다가 설명을 드리니까 하림 내가 돈을 벌어보고 싶다, 나는 수익 보고 싶다 하시면은 매일매일 영상 보시면서 텔레그램 오셔가지고 장전 브리핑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하림 주주님들께서 나는 본격적으로 한번 대응을 좀 받아보고 싶다 이런 거죠. 직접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본인의 매수가 그리고 혹은 비중이 너무 달라가지고 나는 한번 직접적으로 대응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매일 텔레그램 안에다가 이제 하림 장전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 브리핑 같은 경우도 시간이 8시 57분, 네, 장 3분 전이죠. 전후 시간의 부분과 오늘 수급 테스트 진행하는 부분 1차 상승 라인 설명해 드리면서 타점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마찬가지 텔레그램은 제가 단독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방이고요. 마찬가지 100% 무료입니다. 전 여러분들께 단 1원의 돈도 받지 않음을 제 이름과 채널 걸고 약속을 드리고요. 입장하시는 방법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4137-3945 이 번호로요. 간단하게 두 글자 종목 하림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하림 요렇게 적어서 보내만 놓으시면 제가 지금도 실시간으로 보고 있으니까 확인 후 연락을 드려서 텔레그램 입장하실 수 있는 안내 링크 제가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미리 들어오셔가지고 항상 장전에 브리핑 체크하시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매수가 비중과 더불어서 대응까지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다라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물론 하림이 뭐 내일 당장 4,000원, 5,000원, 6,000원 가면 가장 좋은 흐름이지만 그게 안 된다면, 왜냐, 그 시장의 상승 하락 여부에 따라서 얼마든지 하림도 개별주라서 흐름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림을 기다리면서 지금 종가 베팅도 같이 하시면 우리 여러분들 용돈도 충분히 벌 수 있습니다. 제가 용돈이라 설명을 드렸지만 오히려 이 종가 베팅 종목들을 한 개, 두 개 해보시면서 차곡차곡 수익률을 쌓아가시면 용돈이 아니라 오히려 목돈까지도 충분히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항상 종가 베팅 종목과 그리고 매도가, 수익률 이렇게 가감 없이 기록하고 있으니까 네, 이것은 전부 다 팩트죠. 뭐 4%, 9%, 7% 가다 보면 뭐 16%까지 수익 뜨는 것도 있고, 그리고 밀리의 서재 11% 수익 드리면서 마감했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예수금 여유가 있다면 제가 하루에 장 마감 전에 두 종목 항상 종가 베팅으로 공유해 드리니까 이 종목들도 같이 따라오시면 하림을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어떻게 해요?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같이 따라오실 분들은 얼마든지 종가 베팅 같이 하시면서 용돈도 벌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보시게 되면 나는 차트 타점 다 알았습니다. 알고 나는 하림의 기초적인 자료들, 예를 들면 뭐 재무적인 자료나 지금 인수합병 관련해서 조금 더 자료, 히스토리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작성한 대응 전략 리포트를 보시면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밑에 본인 외 절대 배포 금지입니다. 제가 직접 명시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가 만약에 다른 곳으로 떠돈다 그러면 제가 진짜 엄중하게 찾아서 요구할 겁니다. 그래서 절대 여러분들만 갖고 계시고 다른 분들한테, 심지어 지인, 정말 친한 친구들한테도 절대 이 리포트만큼은 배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하림 사업 및 기업 분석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중요 차트 흐름, 세력 평단가 적어놨고요. 돌파를 위한 조건들, 주가 상승 여부, 타점들 제가 전부 다 다시 한번 설명드렸으니까 분량이 대략 20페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 내용들을 절대 하루에 전부 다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보시면서 매일매일 시간 날 때 외워두시는 것, 그리고 이해하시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이 리포트 같은 경우도 제가 전부 다 저한테 연락을 주시는 분들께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전부 다 100% 무료로 드린다 설명드리고, 받으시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위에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고요. 010-4137-3945 이 번호로 문자로 간단하게 하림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연락을 드려서 문자로 PPT 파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짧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